여자는 문을 나서고 방 안에는 잠깐의 정적이 남는다. 어떤 남자는 그 정적이 사라지기도 전에 이름부터 잊는다. 어떤 남자는 새벽 3시 휴대폰 불빛 아래에서 그녀의 흔적을 더듬는다. 무엇이 이 차이를 만들었을까? 그는 외모도 돈도 아닌 지점을 가리킨다. 키가 크고 연봉이 높아도 관심을 얻지 못하는 남자가 있는가 하면 평범한 조건으로도 놓치기 싫은 남자가 있다. 그 간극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에서 시작된다. 여자는 관계를 감정으로만 선택하지 않는다. 시간, 에너지, 평판, 안정, 그리고 미래의 방향을 함께 계산한다. 계산이 끝나는 순간 마음속에 하나의 문장이 남는다. 이 사람이 빠지면 손해다. 이 문장은 로맨틱하지 않다. 차갑고 정확하다. 손실을 싫어하는 본능이 작동하는 지점이다. 얻는 기쁨보다 잃는 고통이 더 크게 느껴질 때 여자의 선택은 단단해진다. 애착은 그 다음에 온다. 카페의 소음이 잦아들고 그녀의 반응 속도가 느려진다. 질문은 짧아지고 눈은 자주 아래로 떨어진다. 그는 이 장면을 본다. 여자가 평가를 멈추고 정리를 시작하는 순간. 여기에는 울음도 폭발도 없다. 조용한 효율만 있다. 노력 대비 얻는 것이 줄었다는 판단. 이 판단이 내려지면 말은 더 이상 반전이 되지 않는다. 행동은 지연처럼 보일 뿐이다. 그는 이 구조를 해부한다. 손실 회피, 확실성, 기준. 세 가지가 맞물릴 때 여자는 놓치기 싫어한다. 기준이 없는 친절은 피로를 낳고 확실성이 없는 약속은 해석 비용을 높인다. 반대로 기준이 선명한 남자는 예측 가능하다. 예측 가능성은 신뢰로 바뀌고 신뢰는 무게를 만든다. 여자는 그 무게를 감지한다. 그래서 붙잡는다. 감정이 아니라 구조가 그렇게 만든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여자는 밀당을 좋아한다. 여자는 남자를 갖고 논다. 자극적인 말은 빨리 퍼지지만 오래 남지 않는다. 분노를 소비하면 잠깐 속이 시원할 뿐 다음 관계에서 똑같이 흔들린다. 그는 방향을 틀어 더 차가운 결론을 꺼낸다. 여자가 남자를 놓치기 싫어하는 순간은 로맨스 폭발이 아니라 리스크 계산의 끝에서 나온다. 사람은 관계에서도 투자와 위험을 재무제표처럼 정리한다. 감정이 앞서는 듯 보여도 마지막 결정을 만드는 것은 구조다. 여자는 무엇을 손실로 느낄까? 시간만이 아니다. 감정, 평판, 안정감, 그리고 미래 가치. 이 네 가지가 동시에 걸려있을 때 손실 회피가 강해진다. 그는 한 장면을 만든다. 약속을 미루는 남자, 애매한 대답으로 시간을 끄는 남자. 여자는 싫다라고 말하지 않는다. 대신 머릿속에서 확률 계산이 시작된다. 이 사람에게 더 투자하면 내 손에 남는 건 무엇인가? 답이 불리하게 나오면 마음은 조용히 철수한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열린다. 사랑은 계산이냐, 감정이냐? 그는 둘 다라고 말한다. 사랑은 감정으로 시작하지만 지속은 계산으로 결정되는 경우가 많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인지 부조화로 설명한다. 스스로는 순수한 사랑이라고 믿지만 행동은 위험을 피하는 방향으로 움직인다. 특히 손실이 커질수록 그 경향은 강해진다. 이 남자를 얻으면 좋겠다 보다 이 남자를 잃으면 아프겠다가 더 강한 동기로 변한다. 그는 말한다. 외모나 스펙은 입장권일 뿐 핵심은 아니다. 여자가 새벽에 휴대폰을 켜는 남자는 스펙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빠지면 손해일 것 같은 구조를 만들었기 때문이다. 그 구조는 반복되는 일관성, 예측 가능성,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기준에서 나온다. 여자는 그걸 본다. 그리고 그 순간 놓치기 싫음은 감정이 아니라 본능의 언어로 변한다. 그는 여자가 가장 먼저 감지하는 신호를 묻는다. 스펙도 외모도 말솜씨도 아니다. 불확실성이다. 여자는 자신을 좋아하는지 아닌지 모르는 남자보다 자기 자신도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는 남자에게서 더 빠르게 등을 돌린다. 이유는 간단하다. 그런 남자는 관계 안에서 기준이 계속 바뀌고 여자는 그 변화를 매번 해석해야 한다. 해석은 감정이 아니라 에너지의 문제다. 하루가 끝날수록 피로가 쌓인다. 어제는 너랑 있으면 좋아 라고 말하던 남자가 오늘은 혼자 있고 싶어 라고 한다.
지난주에는 주말 약속을 잡더니 이번 주에는 바쁘다는 말로 흐린다. 여자는 이 작은 변화를 연결한다. 내가 뭘 잘못했나? 마음이 변한 건가? 다른 선택지가 생긴 건가? 질문이 늘어날수록 관계의 효율은 떨어진다. 그는 이것을 인지부하라고 부른다. 관계가 편안하지 않다는 신호다. 반대로 결정이 빠르고 기준이 선명한 남자는 다른 메시지를 준다. 그는 자신의 일정과 선택을 분명히 말한다. 찌르시에 보자. 장소는 여기. 여자는 그 문장을 듣고 안심한다. 이 남자는 예측 가능하다는 판단. 예측 가능성은 통제감으로 이어지고 통제감은 신뢰로 바뀐다. 여자는 그 신뢰 위에서 관계를 평가한다. 들어갈지 나올지 판단하기가 쉬워진다. 여기서 중요한 전환이 일어난다. 여자는 판단하기 쉬운 대상을 더 빨리 중요한 대상으로 인식한다. 복잡한 관계는 특별해 보일 수 있지만 오래가지 않는다. 기준이 분명한 관계는 단조로워 보일 수 있지만 무게를 가진다. 그는 말한다. 불확실성은 설렘이 아니라 소모라고. 소모가 누적되면 여자는 더 이상 투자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 순간 놓치기 싫음은 사라진다. 확실성이 있을 때만 손실 회피는 작동한다. 그는 카페의 장면을 다시 불러온다. 테이블 위 커피는 식어가고 대화의 온도도 함께 내려간다. 남자는 말을 이어가려 애쓴다. 질문을 던지고 웃음을 맞춘다. 그러나 여자의 시선은 자주 휴대폰으로 내려간다. 대답은 짧아지고 반응의 간격은 길어진다. 이때 많은 남자들은 착각한다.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 보다. 조금 더 잘하면 되겠지? 하지만 여자의 마음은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가 있다. 평가가 아니라 정리의 단계다. 여자는 마음을 접을 때 폭발하지 않는다. 가장 먼저 줄어드는 것은 설명이다. 감정 부자도 기대도 함께 줄어든다. 그는 이 과정을 조용한 철수라고 부른다. 철수는 빠르고 소리 없다. 노력 대비 수익률이 떨어졌다는 판단이 내려진 순간 관계의 우선순위는 아래로 이동한다. 남자가 그제야 변화를 느끼고 행동을 바꿔도 그것은 반전이 아니라 지연으로 읽힌다. 이미 결론이 난 뒤의 움직임이기 때문이다. 여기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이 있다. 여자는 관계를 감정 그래프가 아니라 효율 곡선으로 본다.
시간을 쓸수록 안정이 늘어나는가, 아니면 불확실성이 커지는가? 후자라면 정리는 합리적 선택이 된다. 공개적 논쟁이 붙는다. 사랑의 효율을 들이대는 것이 잔인한가? 그는 고개를 젓는다. 효율은 냉정함이 아니라 자기 보호라고 말한다. 특히 반복된 불확실성은 감정 소모를 가속한다.
그는 결말을 낮춘다.
카페 문이 닫히고 의자는 정리된다. 여자는 크게 말하지 않는다. 연락 빈도가 줄고 질문이 사라진다. 남자는 이유를 찾지만 이미 늦었다. 관계는 끝났기 때문이다. 그는 조용히 덧붙인다. 여자가 떠나는 이유는 감정이 식어서가 아니라 계산이 끝났기 때문이라고. 이 계산을 되돌리는 것은 말이 아니라 구조다.
그는 기준이라는 단어를 천천히 꺼낸다.
기준은 말이 아니라 행동의 경계다. 여자가 놓치기 싫어하는 남자는 대단한 문장을 던지지 않는다. 꽃다발도 긴 메시지도 없다. 대신 결정이 빠르고 경계선이 분명하다. 그는 약속을 미루지 않고 자신의 시간을 설명하지 않는다. 오늘은 이때가 가능해. 그 한 문장이 관계의 무게를 바꾼다. 여자는 그 문장에서 통제권을 본다. 이 남자는 자신의 삶을 관리하고 있다는 신호다.
두 장면이 대비된다.
여자가 몇 시에 볼까? 라고 묻는다. 한 남자는 난 아직 잘 모르겠어. 너는? 라고 답한다. 또 다른 남자는 7시에 그 장소 라고 말한다. 첫 번째는 배려처럼 보이지만 기준을 넘긴다. 두 번째는 단정하지만 안정적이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두 번째를 신뢰한다. 기준이 분명하면 해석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해석이 줄어들수록 감정은 편안해진다.
여기서 중요한 오해를 짚는다.
이것은 여자를 조종하는 기술이 아니다. 여자의 시선에서 보면 기준이 있는 남자는 관계를 구걸하지 않는다. 선택을 강요하지도 않는다. 다만 자신의 선택을 유지한다. 그 태도는 상대를 다시 평가의 대상으로 올려놓는다. 존중은 그 순간부터 시작된다. 그는 이를 관계의 중력이라고 부른다. 기준이 있는 쪽으로 자연스럽게 끌리는 힘.
손실회피가 다시 작동한다.
이 남자를 놓치면 후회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은 희소성에서 나온다.
기준이 분명한 남자는 흔하지 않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는 대체제를 줄인다. 여자는 그 가치를 계산한다. 다른 선택지와 비교해본다. 그리고 붙잡는다. 그는 마지막으로 말한다. 기준은 강요가 아니라 신호라고. 신호가 분명할수록 관계는 가벼워지지 않는다. 그는 새벽의 화면을 떠올린다. 불이 꺼진 방, 휴대폰의 푸른빛. 조용히 스크롤이 내려간다. 여자가 SNS를 보는 순간은 단순한 집착이 아니다. 감정이 아니라 정보 탐색이다. 좋아요의 시간, 댓글의 대상, 업로드의 간격. 작은 조각들이 모여 하나의 확률을 만든다. 이 사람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 나 없이도 잘 사는가? 질문은 차갑고 정확하다. 그는 이를 데이터 수집이라고 부른다.
여자가 정보를 찾기 시작했다는 사실 자체가 신호다.
이미 끝난 관계라면 정보는 필요 없다. 지워지고 사라진다. 그러나 SNS를 들여다본다는 것은 아직 가치평가가 끝나지 않았다는 뜻이다. 그는 이 단계를 보류 상태라고 설명한다. 붙잡을지 놓을지 결정하기 전에 마지막 점검. 이때 남자의 태도는 증폭된다. 일관되면 안심이 되고 흔들리면 의심이 커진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등장한다.
SNS 확인은 질투인가, 통제인가? 그는 둘 다 아니라고 말한다. 불확실성에 대한 대응이라고. 정보가 부족할수록 사람은 상상으로 채운다. 상상은 대개 최악을 향한다. 그래서 정보는 감정을 잠재우는 도구가 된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불확실성 감소라고 부른다. 여자는 감정을 진정시키기 위해 데이터를 모은다.
남자가 이 시점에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있다.
갑자기 설명을 밀리거나 과도한 확신을 말로 쏟아내는 것. 진짜 너밖에 없어. 그 말은 구조를 바꾸지 못한다. 구조를 바꾸는 것은 행동의 일관성이다. 일정, 선택, 반응의 패턴이 변하지 않을 때 여자는 안심한다. 내가 걱정한 건 기우였구나. 그는 말한다. 이 순간이 기회라고. 정보 탐색이 끝나기 전까지 판단은 유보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는 다시 경계선으로 돌아온다.
기준이 없는 관계는 대화가 많고 기준이 있는 관계는 설명이 적다. 여자는 이 차이를 즉시 감지한다. 흔들리는 남자는 상황마다 말을 바꾸고 반응마다 태도를 조정한다. 여자는 그 미세한 조정을 읽느라 지친다.
반대로 기준이 선명한 남자는 선택을 반복하지 않는다. 이미 정한 방향을 유지한다. 그 일관성이 관계의 무게를 만든다.
여기서 관계의 힘이 이동한다.
관리의 주체가 바뀌는 순간이다. 기준이 없는 남자는 여자의 반응에 맞추어 움직인다. 기준이 있는 남자는 자신의 규칙 안에서 반응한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후자를 존중한다. 이유는 단순하다. 예측 가능한 구조 안에서만 감정은 안정된다. 그는 이를 통제의 역설이라 부른다. 더 통제하려 할수록 매력은 줄고, 스스로 통제될수록 매력은 커진다.
한 장면이 이어진다.
여자가 테스트를 한다. 약속을 미루고 반응을 늦추고 거리를 둔다. 흔들리는 남자는 즉시 쫓아간다. 이유를 묻고 해명을 시도하고 기준을 낮춘다. 기준이 있는 남자는 다르게 반응한다. 자신의 원칙을 유지한다. 관계를 유지할 의지가 있되 기준을 깨지 않는다. 이때 여자는 깨닫는다. 이 남자는 나 때문에 바뀌지 않는다. 이 깨달음이 무게를 만든다.
손실회피가 다시 고개를 든다.
기준이 없는 남자는 대체 가능하다. 기준이 있는 남자는 희소하다. 희소성은 곧 위험이다. 잃을 수 있다는 위험. 여자는 그 위험을 계산한다. 그리고 계산이 끝났을 때 태도가 달라진다. 먼저 연락하고 시간을 확보하고 관계의 우선순위를 올린다. 그는 말한다. 기준은 벽이 아니라 중심이라고. 중심이 있을 때만 관계는 흔들리지 않는다. 그는 선택이라는 단어를 조용히 놓는다. 선택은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구조의 결과다. 여자는 희망으로 관계를 버티지 않는다. 확률로 읽는다. 남자의 행동 패턴, 결정의 일관성, 반응의 속도. 이 조각들이 모여 하나의 계산표를 만든다. 이 관계에 더 시간을 쓰면 내가 얻는 것은 무엇인가? 답이 명확해질수록 여자는 행동을 바꾼다. 태도가 달라지고 우선순위가 이동한다.
여기서 잘 드러나지 않는 디테일이 있다.
여자는 결정을 내리기 전 마지막으로 균형을 본다. 남자가 자신의 삶을 유지하는지, 관계에만 매달리지 않는지. 그는 이를 의존성 테스트라고 부른다. 관계가 남자의 중심이 될수록 매력은 줄고, 관계가 남자의 삶 안에 자연스럽게 놓일수록 매력은 늘어난다.
이 역설은 많은 남자들이 놓친다. 더 잘해줄수록, 더 불안해질수록 중심은 흔들린다. 공개적 논쟁이 여기서 다시 열린다. 차가운 계산이 사랑을 망치는가? 그는 고개를 젓는다. 계산은 사랑의 적이 아니라 안전장치라고 말한다. 안전장치가 있을 때 감정은 오래 간다. 이를 사회심리학에서는 합리적 애착이라고 부른다. 무작정 몰입하는 애착이 아니라 예측 가능한 구조 위에서 유지되는 애착이다. 장면은 느려진다. 밤의 소음이 줄고 창밖에 불빛만 남는다. 여자는 결정을 미룬다. 그러나 미룸은 포기가 아니다. 마지막 관찰이다. 이때 남자가 보여주는 일관성은 결정타가 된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는 여자의 계산을 끝낸다. 그는 속삭인다. 선택은 갑자기 내려오지 않는다. 조용히, 그러나 한번 내려오면 되돌아오지 않는 방식으로 온다. 그는 마지막으로 남자의 자리로 시선을 옮긴다. 여기서 더 설명은 필요 없다. 구조는 이미 드러났기 때문이다. 여자가 놓치기 싫어하는 남자는 여자를 바꾸려 하지 않는다. 설득하지 않고 붙잡지 않으며 증명하려 애쓰지 않는다. 대신 선택한다. 무엇을 받아들이고 무엇을 끝낼지 미리 정해둔다. 기준은 문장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난다. 이 기준이 흔들리지 않을 때 관계는 더 이상 시험대에 오르지 않는다.
그는 세 가지 실천을 남긴다.
첫째, 기준을 문장으로 정리하라고 말한다. 오늘 밤 메모장을 열고 적는다. 나는 이런 관계를 유지한다. 나는 이런 행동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 문장이 없으면 모든 반응은 즉흥이 된다. 즉흥은 매력을 만들지 못한다. 둘째, 애매한 시간을 쓰지 말라고 한다. 미루고 흐리고 돌리는 관계는 확률을 낮춘다. 확실하지 않다면 끝내는 것이 잔인함이 아니라 효율이다. 셋째, 결정을 행동으로 옮기라고 말한다. 대화로 끝낼 관계는 대화로, 정리할 관계는 정리로 마무리하라. 미루는 순간 중심은 무너진다.
여자는 변하지 않는다.
변하는 것은 구조다. 구조가 바뀌면 여자의 행동이 달라진다.
먼저 연락하고 정보를 찾고 관계를 유지하려 애쓴다. 이 모든 변화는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손실 회피의 결과다. 이 남자를 놓치면 손해다. 이 문장이 떠오르는 순간 여자는 움직인다. 그는 마지막으로 조용히 말한다. 관계를 희망으로 버티지 말라고. 확률로 읽고 기준으로 선택하라고.
장면은 페이드아웃된다.
밤이 깊어지고 도시의 소음이 잦아든다. 남자는 자신의 기준을 다시 확인한다. 그 기준이 있는 한 누가 떠나도 그는 무너지지 않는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지점에서 여자는 떠나지 않는다.